오늘 유독 심한 드립을 많이 치고 계신 홍현성 해설.
네. 그리고 오늘 유독 페어부터 나오네요.
그러게요. 자, 앞, 예, 앞전 경기에서도 페어였는데 이번에도 페어입니다.
원래 뭐 네. 우물이나 이제 등대가 나와야 좀 재밌는데 페어가 나와가지고 조금 떨어지네요, 재미가.
음, 저 물들을 보니까
가고 싶나요?
이게 되게 시원해 보이네요.
네.
오늘 굉장히 더웠잖아요, 낮에.
아, 갔다 오실래요?
도대체 무리수를 오늘 몇 개나 두는 건지 저는 진짜 세보고 싶어요.
저희 말이 많아지면 안 될 것 같아요.
아니, 그걸 떠나서 경기가 빨리 시작이 돼야 됩니다.
<laughs> 예.
경기 안 하고 있을 때 뭐 다른 이야기들 좀 해주시고 계시는데 오늘 아 유독 오늘 무리수가 무리수가 많습니다 오늘.
이게 오늘 픽 자체가 다 할 말들이 그렇게까지 많지 않아요, 사실. 이게 뭐 말이 가득
그러니까 없으면 무리수를 두지 말아야 되는데.
그렇다고 사운드를 비울 수는 없잖아요.
아, 그러니까 뭐 이제
네.
비우면 안 되죠.
좀
그쵸. 비울 수는 없잖아요.
예.
무리수가 아닌 어느 정도 좀 어 이제 납득이 되면서 괜찮은 이야기도 좀 많잖아요.
네. 사실 납득이 되면 재밌는 거 없습니다. 네.
<laughs> 모든 거를 다 반격을 하시는데요.
그렇죠.
일 라운드 페어 이제 시작이 됩니다.
선택지가 딱 나뉘어요. 이제 위도우메이커가 워낙에 좋은 전장이다 보니까 위도우메이커를 섞어줄 건지 아니면 위도우메이커를 제외를 하고 들어가는 조합을 선택을 할 건지 그 차이가 있거든요.
일단 대범한 미니 선수는 위도우메이커를 든 상태예요.
예, 서로 대치를 하겠다는 뜻이 많이 강력하게 보이고 있죠.
어, 이러면은 네.
어쪽에 라인하르트입니다.
들어오면서 좀 얻어 맞으면서 들어왔습니다. COUNTER ATTACK.
조합상은 오래보자 팀이 좀 더
오!
어!
대범한 미니!
네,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라인하르트가 무너져서 지금 앞쪽에 전진을 할 수가 없, 없는데 오히려 역으로도 당했습니다.
결국에는 위도우메이커 프리 딜 상태가 계속 유지가 된다라고 한다면 지금은 뭐 물론 거점 안에서의 화물, 그 화력이 높기 때문에 버티고 있는 건데 언젠간 밀릴 수 있거든요.
근데 큐리 선수가 타이어 벌써 채워서 더블 킬?
예, 쪼리 선수의 포지션이 정말 좋았던 게 위도우메이커 딜링 안 받는 구간에서 계속 딜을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 편하게 딜을 하고 궁극기를 채웠습니다.
경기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바로 궁극기를 채워버렸습니다.
라인하르트와 이 브리기테가 들어가면서 너무 많이 맞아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궁극기 사이클이 굉장히 빨리 돌았죠.
네.
팔 강 경기 중 위도우메이커가 킬을 내는 게 지금, 지금 경기에서 많이 나오고 있기는 한데 결국에 라인하르트가 버티면서 앞쪽에서 진영을 유지해줘야지
네.
네.
위도우메이커 딜이 계속 더 빛을 발휘하는, 발휘하는 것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일단은 대지분쇄가 준비가 되어 있는 파파메나.
아, 대지분쇄 지금 잘 들어갔습니다. 상대방이 점프하는 순간 잘 그 틈을 노려서 대지분쇄를 꽂아내고 지금 거점을 지켜내는 모습인 것 같죠.
네, 궁극기 사이클이 좋게 돌아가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들이 먼저 타이밍 잡고 잘 몰아쳤고요. 그 덕분에 오래보자는 한번 regroup 하고 다시 한번 들어갈 준비해야 되겠죠.
미니 선수가 보면 지코바 선수를 계속해서 잡아내고 있기는 하지만 지코바 선수밖에 못 잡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일 대일 교환만 일어나다가 계속 탱커 라인이 밀리고 결국은 예, 힘이 발휘되지 않고 있습니다.
집결.
서로 집결 집결이기 때문에 이제 돌아오는 대지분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반면에 이제 용광로 바로 써주면서 바로 반응해줘야겠죠.
자, 일단은 환희대배 포탑이 깨진 상태입니다.
방벽 관리도 중요한데 지금 대장 때문에 부셔졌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어,
그 자포 일단 성과는 없어요.
어어어.
이게 자폭덕의 진영이 위쪽으로 올라가긴 했습니다만 그 다음에
소리방벽.
대제부사 막혔습니다.
아, 오히려 역으로 돌진을 쓰는 순간 대지분쇄에 막혔습니다.
아... 네, 거기다 용광로로 뒤쪽 진영 붕괴까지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번 한타도 굉장히 좀 힘들어 보이죠?
코바 선수가 위도우메이커한테 당했던 걸 딜로 지금 다 원한을 풀고 있습니다.
네.
COUNTER ATTACK 이제 거점 퍼센테이지 구십구 퍼센트 마무리. 일 라운드 카운터 어택이 가져가게 되면서 라운드 스코어 일 대 영으로 산뜻하게 출발을 합니다.
이건 딜에서 부족했습니다.
야, 네. 음.
정크랫 토르비욘, 어, 이거 이 조합에서 계속 딜이 나왔는데 위도우메이커를 든 쪽에서는 조금 부족했습니다. 한 명밖에 잡지 못하는 상황도 많이 일어났고요.
맞습니다. 양 팀의 해석이 갈렸어요. 한쪽은 아예 그냥 인파이팅에 강한 그런 조합을 들고 나왔고, 이제 한쪽은 아예 그냥 원거리에서 딜러가 계속 프리하게 쏴주면서 든든하게 이제 그 딜러를 등에 업고 들어가는 조합을 선택을 했는데, 아무래도 확실히 인파이팅이 어, 이 거점전에서, 쟁탈전에서는 조, 조금 더 좋게 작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래서 고정픽이 변수예요, 사실.
그리고 예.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거 좀 더 얘기를 드리자면 라인 하르트 때문에 그런 거예요. 방벽 관리를 해야 되는데 결국에 방, 방벽 관리 못하게 하는 것은 딜이 높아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쉽게 이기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다시 파라, 이번에는 파라에 네, 대응하기 위해서 맥크리 들고 나왔죠.
어, 체력, 체력.
네. 파라를 들 거면 메르시도 같이 드는 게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이렇게 들지 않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오히려 맥크리를 좀 보호하기 좋은 조합이기 때문에 거점을 무난하게 잘 들어가죠.
네.
파라 조합이라서 안쪽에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네. 돌파를 합니다.
네, 방벽을 이용해서 한, 명, 한 번씩 버티고 데미지를 가져왔습니다.
오래 보자.
밀쳐낸 이후에 어, 포탑 위치 되게 좋습니다.
에너지.
옆에서 귀찮게 잘해주고 있어요.
충전 잘 됐거든요.
라인하르트가 앞쪽으로 들어가줘야 되거든요.
융화, 융화 돌았습니다. 융화 돌았어요.
뭔가 어...
융화 일단 대범한 미니가 퓨어린 일단 아 낙서 잘 시키고, 아하.
아, 대지분쇄! 방금 대, 대지분쇄가 그 방벽으로 분명 막는 상황이었는데 풀어버렸어요.
네.
그래서 들어갔습니다.
거기에 꼴로냥이 더블 킬.
서로 되게 중요한 타이밍이었어요. 궁극기를 각각 두 개씩 소모를 하면서 한타를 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오히려 이제 어, 카운터 어택만 이득을 가져가는 상황이 나와버렸고, 반면에 오래보자 같은 경우에는 융화 시전하고 난 다음에 그 이후에 각을 보고 있었는데 각이 안 나왔기 때문에 먼저 대지분쇄 맞아버렸기 때문에 뭔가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도통 늑대 선수가 좀 더 과감하게 들어가는 플레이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집결 모솔킹.
예. 지금 모이라 브리기테다 보니까 충분히 힐량은 높거든요. 더 과감하게.
상대편이 대지분쇄 없기 때문에 자리 잡고 들어가겠다는 거죠.
자, 방벽 관리도 해야 되는데 기절 들어갔고요.
여기서 뒤쪽.
미니 선수 체력이 없었지만 버텼고요.
아, 근데 들어가는 과정에서 템포가 너무 끌려요 지금. 거기다가 허리도 오,
아오.
저거 잡아냈어야 되는데?
일 타 이 피? 일 타 이 피? 네.
이러면은 들어갈 수 있죠.
어, 이러면 모르죠 진짜. 어쨌든 핵심 딜러 하나가 뒤쪽에서 잘려버렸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졌습니다. 이번에 오래보자 이번에 밀어낼 수 있어요.
네, 조금 버티고 있는 모습이기는 하지만 결국에 인원수가 부족하다 보니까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대범한 미니 선수가 이 킬을 동시에 잡아낸, 어, 그 따낸 게 굉장히 컸어요.
이러면서 거점 가져오고 있는 오래보자 팀.
계속해서 탱커 쪽에서 과감하게 들어가는 모습이 보여야 돼요.
어어어.
어차피 힐러진이 그 힐량이 정말 높은 지금 힐러들이다 보니까 탱커들 버틸 수 있는 힘은 있거든요.
네, 집결 타이밍까지 좀 버틸 필요가 있어 보이거든요. 상대편이 어쨌든 집결 방어구를 다 들고 있기 때문에 본인들도 집결, 네, 들어가야죠.
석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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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 뒤쪽 석양.
야, 아, 모스키 선수를 잡아내긴 했고 대지분쇄 한번 진입을 막아냈습니다.
아허, 일단 한 명.
네,
게다가 오호,
아, 어, 소멸로 빠졌어요.
중력자탄이 오히려 안 좋은 이니시가 되어버렸어요.
착하게나
상대편이 받아칠 수 있는 궁극기가 너무나 좋게 구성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본인들이 너무 이쁘게 지금은 무너졌죠.
이건 카운팅을 잘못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대지분쇄가 있다는 걸 알았다면 좀 과감하게 들어가는 것 대신 대지분쇄를 쓰게 유도를 했을 것이거든요. 근데 그냥 맞게 되면서 자신들이 무너지는 모습이 보였어요.
오래보자의 대범한 미니 선수와 한희재 선수의 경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시로시로가 잡히네요.
아, 아. 네, 좀 급해서 앞쪽에서 뭔가를 해보려고 하다가 끊기는 그림이고요. 이러면은 육 대 오에서 강제로 싸워야 됩니다.
어, 그래도
어, 오와
일 대일
어?
좋았어요.
오!
기회입니다. 지금 들어가야죠.
대범한 미니.
네, 쭉 들어갑니다.
지금 디바를 지키기 위해서 앞쪽으로 좀 더 들어가는 모습이긴 한데 체력이 부족해요.
어, 근데 소리방벽이 있기 때문에 좀 더 보긴 봐야 되는데 그 전에 이미 피해가 많아서 소리방벽 한번 아끼고 가고요.
아, 네. 거점 다시 뺏어오고 있는 오래보자.
이제는 오래보자 팀이 집결에다가 융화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버틸 힘은 있습니다. 뭐 카운터 어택도 소리방벽이 있어서 어, 이니시를 거는 그런 플레이가 나올 것 같기는 한데
네네.
네.
무난하게 오래보자 팀이 막지 않을까라는 그런 뭐 대지분쇄도 오고 있고요.
네, 궁극기 상황 자체가 굉장히 좋아서 뭐 황야의 무법자의 대박을 당하거나 혹은 이제 이 피파견의 선수한테 뭐 대지분쇄 대박을 당하거나 그런 것만 아니라면 충분히 막아낼 수 있을 것으로 보이거든요.
네.
그렇죠.
갈고리를 이용해서 디바를 먼저 끌어내서 잡아낸 플레이를 해야겠죠.
워낙에 또 파라가 수송하는 데는 좋은 조합 중에 하나라서 네, 막기 굉장히 좋죠.
어, 지금 꽃노냥 선수가 모토케이 선수 끌어냈는데 오히려 당했습니다.
되게 좋아요.
이러면은, 이러면 분위기 좀 달라지죠?
이러면은 서포터 궁극기만 활용을 하면서 막아낸 거기 때문에 이 다음 타이밍 때에 대지분쇄를 통해서 변수도 만들어낼 수가 있고요.
네.
카운터 어택이 마음 급해집니다.
네. 그 대신 오래보자에서는 조금 힐러들의 궁극기를 너무 많이 쓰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냥 융화 하나만 쓰면서 좀 밀어내는 플레이를 했었어야 되는데, 예, 집결까지 썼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 그냥 소리방벽 찍으면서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전투 도중에 네,
아!
아! 아!
소리방벽 찍어야 돼요.
대지분쇄! 어!
소리방벽! 오, 슈퍼 세이브!
타이밍은 진짜 좋았어요. 타이밍 진짜 좋았는데 이미 너무 많이 얻어맞았기 때문에 네,
아, 하지만 비비지 못하게 되면서 이렇게 이 라운드는 오래보자가 가져갑니다.
대지분쇄도 디바한테도 들어갔었거든요, 마지막에.
네 맞습니다.
자신 라인하르트는 살아나는 모습이었는데 소리방벽도 무마되고 또 빠르게 진입하지 못한 상황이어서 조금 궁극기가 많았지만 아쉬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일 라운드 때와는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진 이 라운드였어요.
확실히 이게 조합에 강제로 좀 템포를 느리게 만드는 그런 픽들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요. 궁극기 한 타이밍 한 타이밍이 굉장히 좀 중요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탱커의 중요성이 계속 보이고 있어요. 메인 탱커가 버텨야지 결국에는 앞으로 진입을 할 수가 있고 자신들의 힘을 발휘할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근데 무너지다 보니까 계속해서 밀리는 것도 보입니다.
이제 삼 라운드 시작.
네, 대범한 미니 선수는 전 라운드 때 파라로 이득을 봤기 때문에 이번에도 파라를 기용을 했고요.
네.
반면에 이제 COUNTER ATTACK 팀 같은 경우에는 일 라운드 때 정크랫으로 이득을 봤기 때문에 인파이팅에서 좀 이득을 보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그렇죠.
정크랫 생각 때문에 디바를 꺼내온 감이 없지 않아 있기도 하고, 그런데 지금 전체적인 진영에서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카운터 어택이 워낙에 좀 좋은 위치에서 전투를 했어요. 상대편 파라의 데미지는 최대한 좀 많이 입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어, 등대 바로 밑에, 풍차 바로 밑에 지역에서 싸웠기 때문에 굉장히 본인들은 넣고 싶은 데미지 다 넣으면서 피해는 최소화할 수가 있었죠.
그래도 이제는 한번 파라가 이득 볼 수 있는 구간이 될 것입니다. 분명 어, COUNTER ATTACK 팀이 좀 앞쪽에서 앞쪽 진영을 잡으면서 딜링을 할 것이거든요. 막아내기 때, 어, 막아낼 거기 때문에 파라가 위에서 편하게 딜할 수 있는 구간 만들어집니다.
네. 그렇죠. 대범한 미니 선수가 잘 밀어내줬어요. 그 덕분에 지금 진입각 나왔습니다.
네.
오래보자.
어, 떨어졌어요.
오! 떨어져요!
이러면 역전각 나오죠.
네, 포화 각도 곧 나오고, 어,
충분히 뒤집을 수 있습니다. 네.
우와, 그런데 여기서 큐어리가 타이어로 잘라줬습니다.
타이어가 잘라주긴 했습니다만은
하지만
아,
이미 카운터 어택에 많은 인원이 좀 손실을 입었기 때문에 한번 regroup 타이밍 잡아야 되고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거점을 다시 뺏어오고 있는 오래보자.
보통은 이 미는 데에서 파라가 좀 약하다라는 평이 있는데 고정조합이다 보니까 파라가 힘쓸 구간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네, 계속해서 파라가 옆구리 혹은 정면 어, 먼 곳에서부터 계속 압박.
대지분쇄!
오!
어.
디바만 누웠습니다. 일단 눈에 보이는 건 디바뿐이에요.
그렇죠. 근데 융화로 브리기테 잡아내고, 내고요.
그리고 네, 융, 융화로 카운터를 치고 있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쉽사리 디바가 누웠더라도 뭐 들어가서 잡아내지
네.
어, 오,
못했고요.
어, 네, 너무 텐션이 up된
이거는
어, 예, 어.
나머지 네, 잠깐 식히러 갔어요.
방어구팩이 조금 아깝네요.
네.
너무 그 시켜도 너무 깊숙한 곳을 시키러 간 것 같은데
체력이 삼백, 체력이 삼백구십이었어요.
그래도 한 번 밀어낸 타이밍에 저렇게 된 거라서.
네, 뭐 본인의 속도를 본인이 이기지 못하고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네, 그나마 다행이긴 했죠.
네.
자기를 주체할 수가 없는.
퓨어리 선수가 이제 파라 들고 나왔습니다.
어, 서로 파라.
오, 한 번 에어 샷. 오,
어!
어!
퓨어리!
야, 야자수 사이로!
이거는 기가 막혔습니다, 방금.
아, 이거 슈퍼 플레이죠. 네.
송양 선수가 또 뒤쪽에서 한번 밀어내고 있는 상황이고요.
대시양으로 용광로 잘 빼먹었고요.
네.
물론 지금 파라가 소모가 됐기 때문에 들어가는 과정에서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리고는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은 아넥도트 메카 터진 상태.
방벽 체력이 없어서 그 대신 좀 COUNTER ATTACK 팀이 좀 갈라져 있거든요.
네.
그걸 잘 노려야 되는데 오히려 역으로 당하고 있네요.
맞습니다. 잘 버텨주고 있어요, 오래보자가. 또 이제 브리기테도 다시 합류를 했고 대범한 미니 선수가 의외로 좀 오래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거점이 팔십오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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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아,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네네. 와, 여기서
체력이 원거리 힐을 할 수 있는 그런 힐러들이 아니다 보니까 좀 케어가 안 되었고요.
거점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굉장히 많이 비볐죠.
모이라까지 마무리. 다시 거점 뺏어오고 있는 COUNTER ATTACK.
이제는 융화를 사용해서 오래보자 팀이 좀 진영을 상대방 뒤로 물러나게 만든 다음에 파라를 이용해서 좀 이득 보는 플레이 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파파게나는 숨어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이제 한타를 강제로 한번 열고 상대편의 소리방벽을 융화로 소모를 시킨 이후에 먼저 본인들이 집결이 돌기 때문에 그 집결의 바탕으로 한타 마무리하면 되거든요. 근데
아,
여기서
이런 식으로 시간이 끌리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렇죠.
시간 끌리면 안 되거든요.
자, 뒤쪽으로 돌고 있어요.
그리고 파파게나, 파파게나, 파파게나 뒤쪽,
대지분쇄 각이!
어, 포탑, 포탑이, 포탑이 뒤를 때리고 있는데 왜 반응을,
뒤쪽.
아, 이러면 대지분쇄 안 써도 됩니다.
아,
이러면 안 써도 돼요.
그렇죠, 그렇죠. 한 번에 섬멸.
방금 전에 한타 때문에 이 한타가 굉장히 의미하는 바가 크죠. 엄청 아프게 다가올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게다가 궁극기도 아꼈어요.
이번 한타에 궁극기를 투자를 하면서 분명 게이지를 구십구 퍼센트까지 갈 것이거든요. 그래서 오래보자 팀은 조금 촉박할 겁니다.
이제 거점 퍼센티지 팔십 퍼센트를 넘어가는 COUNTER ATTACK.
결국에는 오래보자가 갖고 있는 장점은 지금 집결이 빠르다라는 건데 그 집결 빠르다라는 거 말고는 궁극기가 비슷하기 때문에 대지분쇄 대박을 조심을 해야 돼요.
네. 포탑.
네, 포탑을 이용해서 좀 시선을 끌면, 어어어어어어어어
어, 이거 고립인데요. 토르비욘, 토르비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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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자폭 대박!
어, 계속 한 번씩 버티고 있는데 그 와중에 팀원들이 뭔가를 해줬어야 되거든요.
자폭, 자폭.
아, 안 들어갔어요.
일단은 상관없어요.
아, 지금 팀이 두 명이 없는 상황이라서 삼 대 일 교환입니다.
네. 이거는 대지분쇄를 너무 많이 의식을 했네요.
추가 시간, 추가 시간, 추가 시간 마무리.
그래서 정돈된 방향이 아니라 산개에서 들어가는 쪽을 선택을 했다가 오히려 아예 그냥 다 각개격파를 당하는 그림이 돼버렸습니다.
그렇죠. 너무 시선을 끄는 행동을 했습니다. 만약에 옆에 루시우라도 있었으면 시선을 한번 끌고 빠져나가는 플레이를 했었을 텐데 루시우가 없었어요. 또 이동 속도가 너무 느리다 보니까 결국엔 한 명 잡히고 진영까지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피오티지는 꼴로냐.
아, 로드호그 에임만 좋으면 세거든요.
방금 활약도 굉장했습니다.